안녕하십니까, 손안TV입니다. 오늘은 해발 1000m가 넘는 산이 인구 100만 명이 넘는 도시를 품고 있는 전 세계적으로 유일한 무등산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주말 기록적인 폭설이 쏟아지면서 기상청이 적설량을 관측하기 시작한 1939년 이후 하루 적설량으로서는 두 번째, 또 가장 많이 쌓인 적설량으로서는 세 번째로 높은 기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무등산 입산이 금지가 되면서 저는 무등산의 자락인 장원봉 산행을 하고 왔습니다. 장원봉은 해발 412m가 되겠습니다. 무등산에는 많은 봉우리들이 있는데 그 중에 장원봉은 광주의 동구 쪽에 있는 나지막한 봉우리가 되겠습니다. 장원봉을 가기 위해서는 지산유원지에서 리프트카를 타고 꾀재 쪽으로 진행하는 방법이 있고, 지산유원지에서 등산로를 따라서 꾀재로 이동을 해서 그곳에서 약 1.2km의 장원봉을 등산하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장원봉을 지나서 0.9km 정도를 하산하시면 도로가 나와서 그곳에서 지산유원지까지 원점 회귀하실 수 있습니다. 사흘 동안 40cm의 폭설이 쏟아지면서 고산지대에서나 구경할 법한 멋진 설경을 동네에서도 구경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희보다 일찍 장원봉을 다녀오신 분이 있어서 하얀 눈길에 등산로가 잘 나 있어서 그곳을 따라 올라갈 수 있었습니다. 이곳에서 바람재로 진행할 수도 있고 충민사로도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장원봉 쪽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는 마을 주민들이 많이 올라와서 운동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운동기구들이 놓여 있고요. 저 멀리 눈 덮인 장원봉이 보이고 있습니다. 소나무에 수북하게 내려앉은 눈과 또 장원봉의 그 아름다운 자태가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네, 오늘 등산 코스 중에 이곳이 가장 아름다운 구간이었는데요. 소나무 위에 눈이 수북하게 쌓여 있고 그 눈길을 걸어가는 모습이 정말 설악산이나 지리산에서나 볼 법한 그런 설경이었습니다. 사흘 동안 눈 온 날이 계속되다 보니까 이 푸른 하늘을 볼 수가 없었는데 오늘은 다행스럽게 하늘이 파란 것이 아주 멋있습니다. 네, 이제 해발 412m의 장원봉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에 소나무 위에 수북하게 쌓인 눈과 함께 하얀 구름 그리고 강주의 시가지가 조화를 이루어서 아주 멋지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저 멀리 무등산의 정상인 서석대와 또 장불재를 구경할 수가 있습니다. 그 위를 지나가고 있는 구름의 모습을 타임랩스로 담아보았습니다.